안녕하세요. 오늘은 렉서스 알엑스 라인업인 알엑스 삼오공 에이치, 알엑스 사오공 에이치 플러스 그리고 알엑스 오백 에이치 차량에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traction control이라고 하는 기능과 어, 브이에스씨라고 하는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Traction control은 구동력 제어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바퀴의 회전에 대해서 강제적으로 조금 조정을 해서 안정적인 주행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차체 자세 제어 장치의 경우 마찬가지 휠을, 조, 휠을 조절을 통해서 조금 더 이제 차량이 미끄러진다거나 할 때 빠르게 안정적인 궤도로 돌아갈 수 있게끔 해주는 안전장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기능을 끌 수 있는 이 버튼이 이렇게 나와 있는 이유는 보통 우리가 정상적인 주행 상태에서는 차량이 미끄러지거나 할 때 차량을 안정적으로 주행할 수 있게끔 잡아주는 안전장치이기 때문에 평상시에는 켜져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끄는 이유는 우리가 진흙탕이나 모래사장 같은 데 차가 빠졌을 때는 강제적으로 이 휠을, 이 바퀴를 계속 굴려서 빠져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차량이 미끄러진다라고 인식을 하면은 구동력을 제어를 통해서 계속 굴려, 굴려야 될 때 이 잡아버리기 때문에 빠져나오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는 아까 보여드렸던 버튼을 한번 눌러서 이렇게 traction control off라는 메시지가 뜨게끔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통은 빠졌을 때 이 traction control, 이 구동력 제어만 끄는 게 아니라 차체 자세 제어 장치까지 같이 꺼주면 이 모래사장이나 진흙탕에서 빠져나올 때 조금 더 효과적이라고 하는데요. 아까 보셨던 요 버튼을 삼 초 이상 꾹 눌러주게 되면은 차체 자세 제어 장치가 꺼지게 됩니다. 한번 꾹 삼 초간 눌러보면 이렇게 우측에는 추가적인 경고등이 뜨게 되고요. 전면에는 VSC off, 피씨에스 사용 불가라는 경고 문구가 뜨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자동차가 미끄러지는 모양이 VSC 차체 자세 제어 장치를 끈 경고등이 되겠고요. 그리고 우측편에 보면은 차량이 충돌하는 모양의 아이콘이 떴는데요. 요, 요 기능 같은 경우는 이제 피씨에스라고 해서 사전 충돌을 방지해주는 기능이 연동이 돼서 같이 꺼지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평상시에 주행할 때는 이게, 어, 켜져 있는 상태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아까 보여드렸던 버튼을 한 번만 살짝 눌러주면 이렇게 정상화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다른 버튼들이 같이 모여 있기 때문에 실수로 이 버튼을 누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실수로 눌러서 이런 메시지가 떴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눌러주게 되면 정상화가 되니까 어, 평상시에 이런 문구가 떴을 때는 안정적인 주행을 위해서 버튼을 눌러서 다시 예, 켜주시, 활성화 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